별 <laughs> 소리 어, 들어테스트해보셨 나요？인간 네. 다안 다른데 달라요？달라 지는 잘하 다고요. <laughs> 빠르네요. <laughs> 예? <laughs> 네. 달라요? 음. 확실히. 이이 울려요. 버크안 되나요? 네, 이게 네. 일단 최대인데. 핸드폰다른 핸드폰. <laughs> <다른> 핸드폰. <laughs> 떼면요? 어서만오 그러네 틀리죠? 응틀리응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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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소리 크다 오 크다 응. 그 뭔데 흘려 어. 어.

하하하하하하잘 <laughs> <laughs> <머리를 웃음> 아. <laughs> 만들었어요 어어요 네. 네. 이거 스피커일 거같은요 예, 스피예요 그래요? 아우리이다가요 아~~, 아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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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니 핸드폰이 좋은 거예요? <laughs> 오여 아, 그 음. 소리가 나르네 좀더 크게 만들면 더 그렇겠죠 맛있어요. 요맛어요이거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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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<laughs> 만들어 드리겠니 <laughs> 야, 이 그냥, 뭐. 그냥 저, 너무 없 저, 김작가님이랑 요런 거만들 만드시는 게딱 맞으실 그래? 것 같은데. 예쁘게 만들어 드릴게요. 아 그래서 같이 그냥팔 이걸 이걸로 그냥 네. 돈벌이 하시는 게 작가님 그 옆에 예. 네. 테크 <laughs> 나 <laughs> 이거 얼마 받아야 될까요? 이많2 5 0원2 5 0 0원에 합시다. <laughs> 아이 사기금 만들어야지.

아니 갑자기 또와그저자질하고 그러십니까? 이미 이제 답 나온 거 아닙니까? 네. 확실히 아니요. 수리 봐요. 네, 7이 9번. 이거 국이맞췄죠 네. 아, 잘 떨린다. 아, 카메라에서 떨리는 처음이빌 개란 자들이 아니죠, 개란. 인데요 어, 그네 앞에 살짝 날리는 것까지 부당해야 되는데요, 이거? 어, 저쪽 저쪽은 좀 어떤가요? 네, 저쪽으로 하는 게 아주 조절하는데 여기는 완전 틀려요. 끝에를 살짝 날려 날리, 날리, 날리죠. 어, 제 눈이 잘못된 게 아닌가봐요. 네. 아, 이게 휘어서 그런가 지금 제가. 아, 완전 참 좋다. 이 휘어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. 그래 볼 수도 있거든요. 휘어져 가지고. 안 들는데요? 수까지 어, 예. 아까 저기가 좀 많이. 소금 많은 거예요. 그러면 약간 날리는 것까지 생각해야 되나? 그렇죠. 예. 그러면좀더 깊게 야 되네. 차라리 한 입. 2, 3, 2, 3씩 쳤다가 네, 네. 이쪽도 약간 안 맞고 저쪽은 많이 한것 같은데. 어깨 많이. 하나, 하나, 하나. 오, 아, 야 전문가야. <laughs> 오늘 저 한번 하더니 아주 이제 전문가가 다 됐어.